힐링 뉴스입니다. 저에게 구독을 주소서 제발요. 류현진 선수에 관한 뉴스입니다. 류현진은 십육 일 한국 시간 미국 뉴욕주 버펄로 세일런 필드에서 열린 토론토 산하 트리플 A 버펄로 바이슨스와 디트로이트 타이거즈 산하 톨레스머드 헨스의 마이너리그 경기에서 선발 등판해 사 이닝 삼 피안타 일 실점으로 예순여섯 개의 투구 중 마흔여섯 개의 스트라이크를 던졌고 마이너리그 평균 자책점은 일 점 팔공이다. 세일런 필드는 류현진에게 낯익은 장소이다. 코로나십구로 토론토가 홈구장 로저스 센터를 쓰지 못할 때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까지 정규 시즌을 대체해 홈으로 사용했던 구장이다. 류현진은 일 회 일 사 후 저스틴 헨리 멀로이에게 좌중간 담장을 넘어가는 홈런을 맞고 세 경기 만에 첫 피홈런, 그러나 후속 타자를 잘 처리했고 이 회 삼 회는 삼진 세 개를 섞어 각각 삼자 범퇴로 막았다. 현지 매체 블루제이스네에 따르면 류현진은 이날 평균 구속이 팔십칠 점 육 마일 약 백사십일 킬로미터, 최고 구속은 팔십구 점 삼 마일 백사십사 킬로미터를 기록했다고 전했다. 지난해 유월에 팔꿈치 인대 접합 수술을 받은 류현진은 올해 칠월 복귀를 목표로 세웠다. 이상 힐링 뉴스입니다. 구독은 저에게 구원입니다.